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5th of February 2025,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Meta and 한화오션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타가 조금 떨어졌었고요. Pre-market에 대해서 좀 떨어졌고, 일단은 메타가 한 달 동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였죠. 이제 다른 빅테크들하고 다르게 AI를 좀 효과적으로 사용을 해서 마케팅하고 광고 쪽에 적절하게 활용을 해서 실질적인 매출에 좀 반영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돈 먹는 하마가 아니다 이런 부분을 좀 어필을 했는데 그동안 많이 올라서 자연스럽게 좀 조정을 받는다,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오션은 오늘 이제 5.17%가 올랐는데요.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MCS 플랜트 충북 보안에 공사가 있어서 좀 매출 성장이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함정 수주를 하는데 그때 이제 호주 할 때 H현대중공업하고 서로 경쟁하다 실패를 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함정을 수출할 때 HD 현대중공업하고 서로 협력을 해서 한화오션은 잠수함을 좀 하고 HD 현대중공업은 수상함을 위주로 해갖고 서로 콜라보레이션을 해갖고 하기로 해서 하여튼 오늘도 조금 좋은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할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미국에서 중국에서 만든 선박을 계속 미국에 들어올 때 추가적으로 어떤 그 돈을 내야 하는 걸로 해갖고 우리나라가 LPG선뿐만 아니고 컨테이너 선원도 앞으로 수주가 좀 늘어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국회에서 김태효하고 부승찬이 살벌한 기싸움을 펼쳤는데요. 김태효는 오세훈하고 상당히 비슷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윤석열이 오늘도 황당한 주장을 했는데 3월 중순쯤 아마 탄핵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극우는 벌써 불복하고 어떻게 항의 집회를 할 건가 논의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 경비안전계장이 국회의원 차단 지시받고 실행했다, 이렇게 밝혔고요. 창원지검장은 명태균 사건 별거 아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닌다고 합니다. 그리고 명태균은 김건희를 제거하기로 결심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용인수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